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산에서 죽었는데 사울의 맨 마지막 모습을 자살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부터 보면 사울이 이렇게 죽었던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데 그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총 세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둘째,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했기 때문이다. 세 번째, 여호와께 묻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이 이 사울 임금에게 기름을 붓고 나서 사울 왕은 여호와께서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시고 심지어 하나님의 성령을 그 안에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무엘을 통해서 하신 그 말씀을 두 번씩이나 어기죠. 결정적인 것은 아말렉을 치고 진멸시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꾸짖는 사무엘에게 대항하죠. 사무엘의 옷을 찢었을 때 사무엘이 당신의 나라를 이렇게 찢어서 합당한 사람에게 줄 것입니다 하고 떠나려고 하자 아주 대노하면서 그럴지라도 사람들 앞에서 나를 높이고 나와 함께 제사를 드리자 라고 말하고, 그렇게 변해버린 사울 때문에 사무엘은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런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이것은 길보아산 전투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어떤 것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아요. 그러자 신접한 자를 찾아서 그때 가르치기를 청합니다. 이 신접한 여인이 사울에게 사무엘의 모습으로 하고 나와가지고 그를 꾸짖죠. 그러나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것은 사무엘이 아니고 귀신이 흉내내는 겁니다. 사무엘은 이미 하나님 품에 안겨 있죠. 그리고 거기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가 다 같이 부활하고 그럴 때까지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청하고, 세 번째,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 여호와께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런데 사무엘상을 읽다 보면 사울 주변에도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봇을 통하여 그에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거기에 기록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여호와께 묻지 않았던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죠. 기도하는데 과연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에봇을 가지고 제사장을 통해서 물은 바가 있어요, 하나님께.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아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여러 기도들 중에도 이렇게 보면 그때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서 그들을 칠 때 에봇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묻죠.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근데 그 적진의 혼란이 점점 가중되는 것들을 보면서 야, 됐다. 기도 그만해. 하고서 그가 군사를 일으켜서 가서 칩니다. 비록 그 전쟁에서 승리하긴 했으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우선하지 않는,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오히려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자기 아들 요나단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그러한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오늘 이 말은 저와 여러분에게 매우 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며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오늘 또 새벽 기도까지, 새벽의 기도 시간을 통해서까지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려고 하고 있고 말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진실된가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 자신 스스로가 물어봐야 합니다. 혹시나 우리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율법을 다 외우고 있고 암송하고 있고 성경을 쓰기까지 하는 서기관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라고 그들에게 꾸짖었던 그 말씀을 돌아보며 혹시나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실과 성실과 그리고 온전한 믿음으로 살지 않고 밖으로 보이는 외식과 그런 부분에 살지 않나. 그런 부분에 가장 주의해야 되는 사람이 저 같은 목사예요. 저와 같은 목사는 이게 먹고 살기 위한 방법일 수도 있잖아요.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했으나 나중에는 먹고 살기 위한 방편으로 이걸 붙잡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엘리의 후손들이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제사장직을 구걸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저주를 받게 되었고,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고, 사울 임금 옆에 있던 그 제사장도 바로 엘리 제사장의 후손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율법을 통해서도 율법을 어긴 자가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했거늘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욕되게 하고 그 믿음에서 떠난 사람이 받을 벌이 어떻겠느냐. 히브리서는 믿음에 거하다가 세상 것들 때문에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에게 믿음에 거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과거에 이렇게 여호와께 범죄하였다가 죽임을 당한 사울 임금의 예를 들면서 그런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한번 비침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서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돌이키기 어렵다라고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신 그 은혜가 너무나 크죠. 그 십자가의 은혜, 성령의 은총이 너무나 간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또 세상 오늘의 운세라든지 아니면 세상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신접한 자들에게 우리의 갈 길을 묻는다든지, 그리고 또한 겉으로 볼 때는 기도하는 것 같으나 그 진실하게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누구보다 주님께서 아실 것이니 그 말씀을 우리 앞에 세우고 나도 그러지 않을까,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경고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주님께 엎드려서 주여, 내가 진실하게 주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다른 것에 내 앞길과 내 갈 길을 묻지 아니하고 오로지 주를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 주님께 간구하여 주님이 주시는 복된 믿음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께 범죄하여 주님께 죽임을 당했던 사울을 우리의 반면교사로 거울 삼아 그러한 삶을 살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